I'm stuck in space, got a daydream running through my brain every day. Heaven in my denim, world's a bore, but I'm okay anyway. I wanna shake it out, toss my body up and down.
4년도 월문FC 정기총회 내년에도 더욱더 건강하고 다친 사람 없게 열심히 저희가 동호회 활동할 수 있게 다 같이 건배합시다. 자, 제가 월문 하면 화이팅하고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월문!
네.
완샷이야? 아, 완샷이지.
제가 자주 나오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못 나온 부분이 이제 내년부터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나와서 월문에서 이제 빛이 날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영준입니다. 저는 일단 내년에 좀 하나 바랄 게 있네요. 그 5대5는 안 했으면은
뛰다 보니까 와서 제가 정말 지랄을 하고 있더라고요. 화면 봐도 그러니까 지랄지랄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좀 그런 표현들이 다른 방법으로 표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확률이 높았던 거는 지훈이 형이 감독이 되면서 좀 나오라고 하도 뭐라 그래가지고 좀 나오.
하이라이트만, 하이라이트만, 하이라이트만. 성대모사 진짜 똑같아요.
형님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저희 아들들 둘 같이 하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기 와서 지금 한 7개월 동안 같이 했는데 진짜 가족 같은 분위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임표! 이임표!
아유, 안녕하십니까. 이임표입니다. 올해 우리 그 운영진 분들 고생 많으셨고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올해는. 그리고 이제 내년에
목소리가 참 좋네.
이제 새로 또 계시는 분들한테 더 저는 뒤에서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열심히 하고 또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운동 열심히 같이 하시죠. 감사합니다.
사죄의 말씀 드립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항상 이 자리에 저 운동장에 같이 뛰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무릎이 좀 안 좋다 보니까 많이 참석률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 내년부터는 좀 더 이제 그 참석률 높여서 같이 좀 뛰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배너를 갖고 계시나? 자, 우리 박영수 회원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몇 번이죠? 크게 한번 불러주세요. 14번입니다.
그래서 언박싱 하시죠.
자, 이전에 언박싱 하시고 들어가시죠. 예. 아니, 그래도 한번 언박싱 하셔갖고, 예, 또 겉과 속이 다를 수도 있어요.
쫙쫙 찢어야죠.
이게 뭐죠? 아, 핸드 타월. <laughs> 야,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수건이네요. 야, 아디다스 축구 장갑. 그래도, 야. 야.
아, 아우 좋은데.
야, 골 모자. 아, 장갑 네모마 세트.
장갑하고 네고모 같은데.
아. 이거 뭐죠?
와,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탄핵복을 준비하고 있어요. 참 대단하십니다. 작년에, 야, 작년에.
아, 로또.
로또 선물하셨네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와인입니다, 와인. 아, 우리 동장군님 와인 좋아해요? 아, 예. 이거 뭐죠? 아, 등드름 클리어네요. <laughs>
오, 포장.
열어보세요. 뭡니까?
오, 뭐야? 활력 홍삼.
활력 홍삼, 아, 건강 보조식품이네요.
장갑이 많아.
장갑과 넥 워머 세트네요. 예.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20 가장 큰 겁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 야, 이거 진짜, 야, 제일 큰 거예요, 26번. 또 한숨을 쉬고 그래요.
과자 세트는 아니겠지?
<laughs> 킹바다라는 뭐야, 이건 또.
과자 세트인데? <laughs> 플레이 과자네.
와, 형 제가 맞췄어 이거.
네, 과자 세트입니다. 과자 세트. 아, 지금 압축시켜놔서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데 집에 가서 놔두시면 복원이 되면서 여러분이 하루에 지친 피로를 다음날 가볍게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자, 왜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자, 방송님 빨리 자리에 앉으세요. 자, 메모리 폼 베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추첨해주세요.
원하시는 분? 1번?
요게 복원되는데 한 일주일 걸려요. 워낙 압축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압축이 안 된다 싶으면 집에 있는 섬유유연제 있죠? 조금씩 뿌려주시면 복원이 더 빨라요.
앞자리 1.
앞자리 1번. 앞자리 1번이라는 거잖아.
네.
두 자리래, 두 자리.
네, 앞자리가 1이고 두 자리랍니다. 자,
뒷자리는 5 이하.
5 이하.
13번.
13번 이영준 메모리 폼백에 당첨! 자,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다음은 우리 동절기 필수템이죠. 밖은 춥고 안은 더워요. 너무 건조해요, 실내가. 디지털 가습기입니다. 요거 용량도 제법 큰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에버랜드 10번 이하입니다.
어, 좋아, 좋아.
5보다 커.
5보다 크고 10 이하입니다.
7번.
넘버 7! 아, 김성민!
오! 야!
요거 아이들 있는 가정에 정말 필요한 시스템이죠.
오, 씨.
야, 다 갔어.
저 왜 이렇게 많이 가지고 가냐? <laughs>
이 아이템은 여러분들 김장 한번 하는 날이면은 다 아주 쌍골 빠지죠. 여러분, 앞으로는 김장하는 날이 여러분의 휴일로 바뀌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올해 핫템입니다.
잘 안 섞였는데? 6번.
넘버 6! 6번!
싫어.
장용부도 우리 장기현이 가정용 물품만 싹쓸이 해가고 있어요. 자, 사진 한번 찍으시죠.
사진 아닌 영상입니다. 예. 아, 좋았습니다. 예, 좋았습니다.
누가 챙겨가요. 자, 우리 저기 보고, 자, 동영상 봐주시죠. 20, 아, 확인됐어. 자, 저쪽 보고. 그래도 오늘은 제대로 된 거 챙겨가네. 야. 매트 다 필요하실까요? 이거 탄소 매트입니다. 땀이 흘려도 다 흡수가 돼요. 얼마나 이게 위생적인 매트냐면은 가장 좋은 거는 물빨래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관리하기 쉽겠죠?
2,000원이래요.
자, 탄소 매트 갑니다.
아, 저 새끼 내 번호 안 했는데 저 표정을 봐야 되는데. 또 아니야?
16번.
16번! 아, 16번 아까 없었죠? 이거 가위바위보로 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진행 너무 좋습니다.
이걸 들었는데 너무 가벼워요. 오리털 이불. 오리털 이불. 내가 덮은 듯 안 덮 몰라. 근데 너무 따뜻해. 자, 오리털 이불 갑니다. 자, 이번에도 20번대네요.
아, 개새끼! 아, 저 새끼를!
이가 뭐예요, 개새끼가. 감독님 얘기해 주시죠.
24번.
24번!
나야, 나.
누구예요? 아, 야.
아, 애승이 드디어 타가네. 아.
아.
자, 이번에는 잠깐 바꿔서 우리 최만식 고모님이 나와서 4인 가족이 오순도순 둘러앉아서 이 템은 수저 받침대까지 있는 정말 고급스럽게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무려 28피스가 있는 4인 가족 그릇 세트입니다.
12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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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12합니다. 8번! A! 우리 고기를 먹을 때 어디서 먹는 게 가장 맛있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왜 우리가 나가서 먹을까요? 집에 냄새가 나니까. 이거는 분명히 기계 안으로 냄새를 다 빨아들여요. 여러분, 이거를 구워 먹으면서 옆에 이불도 널어봤는데 이불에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이게 올해 저희가 1등 상품으로 준비한 겁니다. 자, 이제 추첨 준비해 주시죠.
잠깐만.
자, 보여주시죠.
자, 10번 입니다.
넘버 10! 와!
야, 자인모 스피디. 야, 자인모 스피디.
야, 주먹만 내려오세요, 주먹. 주먹 누구예요? 자, 두 분 남았어요. 두 분 나오세요. 두 분 나오세요. 야,
두 명 남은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 두 명 남은 거야?
두 분 나오세요. 자, 두 분 뒤돌아서세요.
작년에 너 가위바위보 하지 않았냐?
자, 두 분 뒤돌아서세요.
이뼈 떨어졌어 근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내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니, 다시. 아, 똑같네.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둘이 마음이 똑같아. 자, 다시 한번.
아, 애들 더럽네.
가위바위보!
야, 짰어.
자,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야, 결론이! 잠깐만, 4연속은 좀 웃긴다.
와, 다시 한번.
짜찐이네.
이게 마지막이 됐으면 합니다. 가위바위보!
야, 이게 맞아.
가위바위보! 야, 진짜 둘이 짰네. 야, 마지막이다. 가위바위보! 야. 야. 지금까지 어떻게 준비를 좀 나름대로 해봤는데 좀 괜찮으셨어요? 네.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 한 해를 지났을 때 운영진이 평가받는 거는 여러분들의 참여에 따라 틀려진다고 저는 봐요. 내년에는 부디 조금 투표나 운영진의 나아가는 방향에 대해서 좀 소극적인 걸 좀 버려두시고 좀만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참여하셔갖고 내년 운영진이 한 해가 마무리됐을 때 정말 박수받는 운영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